안녕하세요. 이로운 보민입니다. 오늘은 이 삼십 대의 경제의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돈을 모으고 투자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요즘 이 삼십 대의 청년들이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한 방을 노리다가 큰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뉴스만 봐도 영끌이라고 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로 집을 샀다가 금리 인상으로 허덕이거나 대박을 꿈꾸며 투자했다가 파산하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죠. 오늘은 돈을 잃지 않는 경제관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의 속성을 알아야 합니다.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중요한 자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돈을 빨리 벌려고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돈은 한순간에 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동을 반영하는 결과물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결국 파산하는 이유는 뭘까요? 돈을 다루는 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큰 돈을 가지면 사람은 통제력을 잃고 감정적으로 돈을 써버리기 쉽죠. 결국 돈이 사라지고 나면 후회만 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돈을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둘째, 경제적 자유를 위한 기본 원칙을 알아야 합니다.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돈이 많은 상태가 아니라 돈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비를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보다 어떻게 쓰느냐에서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어 오백만 원을 벌어도 사백만 원을 쓰면 남는 건 백만 원뿐이죠. 반면 삼백만 원을 벌더라도 백오십만 원만 쓰면 백오십만 원이 남아요. 소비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는 빚을 두려워하세요. 빚은 우리의 자유를 갉아먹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특히 대출을 이용해 부동산이나 주식을 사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 남들이 다 산다고 따라가다 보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돈이 없을 때 무리한 투자는 오히려 인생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보다 리스크를 먼저 계산하세요. 투자는 반드시 해야 하지만 투자 전에 잃어도 되는 돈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한도를 넘어서는 투자라면 애초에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돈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돈을 목표로 삼지만 사실 돈은 결과입니다. 삶을 제대로 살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죠. 예를 들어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면 자연스럽게 연봉이 오릅니다. 반대로 쉽게 돈을 벌려는 사람들은 한순간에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돈을 쫓기보다는 자신의 가치를 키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발전시키면서 돈이 따라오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넷째, 작은 성공을 쌓아라. 갑자기 큰 돈을 벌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작은 성공을 차근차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의 십 퍼센트라도 저축을 시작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큰 돈이 됩니다. 소액이라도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면 나중에 더 큰 기회가 왔을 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습관입니다. 돈을 관리하는 습관이 몸에 배면 자연스럽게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질 수 있어요. 어떠세요? 이해가 되었나요? 이 삼십 대는 돈에 무리한 욕심을 버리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큰 돈을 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을 지키는 법을 아는 것이고 경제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소비를 줄이고 빚을 지양하고 작은 돈이라도 모으고 투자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돈을 쫓기보다는 자신의 가치를 키우는 것입니다. 돈은 결국 올바른 삶을 사는 사람에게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현실적인 경제 계획을 세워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면 여러분도 경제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